저는 개도 가려고 백여도에 왔습니다. 친구들이랑 가고요. 저 먼저 도착해가지고 화장실 갈 겸 먼저 표 좀 끊고 있으려고요. 백야도 여객선 터미널. 날씨 너무 좋아요. 바람만 많이 안 불기를. 친구들 한 이십 분 더 기다려. 저쪽 끝에 있어. 친구들 왔는데 <laughs> 유튜브 언니 졸라 귀여워. 어두워서. 아, 유튜버는 어려워요. <laughs> 너무 잘하는데요?
동영상 찍으면서 찍을 수 있잖아.
갤럭시는 안 되더라고.
되는데?
아, 그래? 언니 안 된다 했는데? <laughs>
네.
아, 너무 예쁘다. 어, 예쁘다.
어머, 강아지.
강아지야. 아, 귀여워. 는 없어요? 메뉴판? 뭐 있어요?
서대.
서대.
백반.
백반.
또 뭐냐? 장어. 장어구이.
제육볶음.
저 제육 먹
제육, 제육, 제육 네 개. 제육이요.
제육 네 개 주세요.
여기는 메뉴판이
막걸리 하나 주세요.
사장님, 개도 막걸리도요.
우리 메뉴 되게 많았는데 노래도 팔고.
그냥 그날 기분 따라 파시나 봐요.
어, <laughs> 기분 따라 뭐야?
그냥 잘 나가는 거.
오늘 밤에 또 매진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막걸리도 하나 주세요.
아니, 다 말하겠다.
못함.
붙였다 떼는 거. 하나, 둘, 셋.
다시 해.
아니, 아니, 괜찮아요.
오, 어, 달달하다. 부드럽다.
되게 달다.
응. 맛있다, 맛있다.
오.
달, 맛있어?
이거 갓김치 아니야?
그, 맞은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사장님 음식 솜씨가 좋아.
음.
다 맛있어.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어, 뭐가 나와야 먹어요.
어, 너무 맛있어. 귀여워. 너무 맛있어.
아직 이런 이건 다 먹을 수 있어요.
걱정 마세요. 진짜.
나오면 비닐을 넣어버리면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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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나는 일단 하나 더.
대리만족을 해야 돼.
음. 쌀밥도 맛있네.
제가 뭐 없다니까.
아싸. 잘 됐다.
하고 뒷칸에 타면 재밌다.
아, 신난다. 화장실 갔는데?
가방 먼저 쓸.
응. 아, 신, 신나요. 갯마을 식당 아저씨가 태워주셔. 신난당. 트럭에 처음 타봐, 디. 으아!
바닥에
대박이야.
낭만이다, 낭만이다.
낭만.
내, 내시 셀카 찍자.
응, 좋아. 좋았어.
어플 있어?
어.
어플이 없어.
자, 나오세요.
우와.
도착.
와우.
우와.
감사합니다. 가방, 가방 내려줄게.
덕분에 편안하게 살았습니다.
사람들 있다.
있어? 응. 아까 그분들인가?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와, 이렇게 편하게 올 줄 상상도 못했어.
진짜.
나 진짜.
맞아.
그런 거 같아. 사람들이 많이.
나는 그럼 저 밑에 할까? 좀 커가지고. 텐트가 좀 커가지고.
아우, 가방 좀 내려놓고 돌아다니네.
아니면 한, 한 칸 다 내려가는 건 어때?
그래, 우리 그냥 다 한 칸씩 내려가자.
어. 가방을 아무도 내려놓지 않아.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쳐봐. 오케이.
서윤아 미안한데 스키 좀 잘 놓으면 안 돼? 날아갈 것 같아.
누구?
이 스키.
아, 이거? 미안.
그 언제 한번 잃어버렸잖아.
어, 나랑 빙박 갔을 때.
어.
근데 영상에 잡힌 거 있지?
아니, 낚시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리 좋은 자리에 낚시도 안 하고.
저희는 낭만을 사냥해요.
야, 그래요.
예예.
오, 참.
웃겨.
이, 이 이거 뭔지 알지요?
어, 모르는데 뭐예요?
이거 저기 보리수.
보리수? 먹는 거죠?
야,
뭐예요?
보리수.
어.
너무 너무 알아서 골라갔어요.
근데 덜 익었는데?
익었어요.
빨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익은 겁니다.
그래요? 아야.
보리수 먹고 배탈 난 진짜 나.
나 오늘 개방감 연다.
아, 부럽다. 아, 나도 푸도어 사고 싶어, 그래서.
오늘 텐트 안 날아가게 다들 각 잘 잡으세요.
라면 먼저 끓이고 떼거든 그냥.
단디하세요, 다들.
너나 잘해라. 와, view 죽이네.
진짜.
저 요거 지금 여기를 우리가 옛날에 우리가 말하는 요즘 돌 여기 좀 깨진 거 있잖아요.
네.
우리 옛날에 방에 불 떼는 방이 있어요.
네.
그 돌 이렇게 해갖고 요거 봐, 불 떼는 요 구들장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어, 예.
그
넓어, 좋아.
선풍기 그립다.
진짜 오늘 선풍기 각이다. 어. 아, 나 쓰레빠. 쓰레빠 신고 싶어. 너무 좋은데? 아! Good view다, good view. 아, 몸이 쫄려.
어, 아, 벌써 오후 한 시인데. 아직 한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없다고?
야, view 진짜 죽인다. 낚시하시는 분들 많다.
음, 음, 그니까. 너무 좋아.
감성돔 한 마리 잡아주셨으면 좋겠네. 엠지샷 어떻게 잘 찍냐?
난 못 찍어.
어, 나도 안 되는데. 엠지들은 왜 이렇게 찍는 건데? <laughs>
어, 뜨거.
안 해?
어. 아, 이게 그, 눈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는.
근데 땡볕이라서 어쩔 수 없어.
음.
이거 양문이라도 내가 봤을 때 안에 가면 좀 덥기는 해.
그치, 옷을 챙겼고.
뭐예요?
누웠어.
언니도 막걸리 사러 갈 거예요?
어.
어.
음, 언제?
한 조금만 있다가 왜? 지금 가고 싶어?
아.
아니야? 난
우와, 언니 이거 나뭇잎 뭐야?
이거 나뭇잎 이거 보리수인데 아저씨가 먹으라고 줬어.
어? 우와. 어, 이거 어릴 때 이런 거 먹어본 것 같아.
어, 맞아. 먹, 나 이거 하나 먹은 거 여기 붙여놓은 거야. 나뭇잎에. <laughs> 하나 먹어볼래? 이거 때 근데 맛이 없어.
맛이 없어요?
어.
무슨 맛이에요?
어. 약간 자연의 맛?
신기하다.
맛이 없어. 아까 아저씨가 이거 주고 가더라고.
음.
그래서. 근데 또 예쁘잖아. 이거 약간 술 맛 나.
맛있다.
그치?
네, 너무 맛있네.
데킬라래.
음.
맥주 한 모금 할래?
감사합니다.
지금 땄어. 시원해. 이거거든? 과자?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음?
없어? 나 이거 어제 처음 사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아, 우와, 신기하다.
어. 지금 까줘?
처음 봤어.
아니, 언니 먹고 싶을 때.
아니, 이따가 애들 다 같이 한번 먹으려고.
응. 뭐 산에 가보라는 거예요? 산이 어디 있어?
일, 일몰 보는 데가 있는 것 같던데?
뭐 일몰 보는 데가
은미가 들었어.
어디 뭐요? 어디 산에 올라가면은 뭐 볼 수 있어.
근데 여기서도 일몰 보이지 않나?
근데 한 삼십 년 전에 가보셨대.
<laughs> 아이, 뭐야, 씨.
그래서 막 그걸 막판에 얘기해 주시더라고.
뭐 일몰을 안 보고 여기로 오면 아쉽네 어쩌나 해서 삼십 년 전에 갔다고?
음. <laughs>
여기 사시고 여기서 일몰도 안 보이고 일출도 안 보이고.
삼십 년 전에 그러셨대. 저분들 다 현지분 같아.
아,
아까 저분도 현지분이라고 했지?
어, 어.
이, 여기 개도에 사는 건 아니겠죠?
걔도.
아, 진짜로?
어, 여기 사신대.
여기 제일 높.
아래쪽에.
너무 덥다 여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나 너 나올 것 같았어.
아씨, 개더워.
더워요?
어.
아, 진짜?
<laughs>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아우, 여름이요?
어, 밖이, 밖이 확실히 시원해.
음. 와, 근데 여기
꿀꽈배기도 가?
계속 가.
이게 뭐야?
작은 거라.
맥주 한 모금 할래? 쉐어해.
맥주도 파나 거기?
하나로 마트 있잖아.
어, 어.
어차피 내려가는 김에,
좀 걸어가야 돼.
아, 하나로마트 있어요?
어.
어.
대박.
근데 좀 왔다 갔다 하면은 한, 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
응. 아니면은 그 마을 있는 데는 약간 동네 슈퍼는 있어.
응, 응. 동네 슈퍼? 어.
완전 구멍가게.
음. 어, 많이 거는 거 좋아. 살 빼야 돼.
어차피 우리 저, 응.
응.
유산소 하자, 유산소.
개웃겨.
어.
그냥 먹, 먹어야 해.
짐이 없으니까.
응.
<laughs>
응. 살 빼야지.
아,
살 빼야지. 살 빼야지 이러면서 과자를 계속.
화장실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응, 어, 가는 길에 어린이집 거기 화장실 가면
음.
음.
되겠다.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다.
음. 약간 단짠이야.
응.
오.
여기는 예전에 구들장 돌 그거를 떼간 데래. 그래서 이렇게 생겼대. 아까 현지, 현지 아저씨가 얘기했어.
아, 진짜? 응, 나 몰랐네.
그늘장이 뭐예요?
구들장.
저 뭐예요?
구들장.
옛날 불 떼는 거 있잖아.
어디서? 집에서?
마루라고 했더나? 어. 어, 집 방바닥.
방바닥?
어. 방바닥 이름이 구들장이잖아.
음.
온돌 뭐 이런 그런 거였어. 아, 어. 옛날 뭐 이런 식으로 불장이라.
응, 응. 맞아, 따로 떨어진 게 있더라고.
세컨은 다 묶어져서 나와.
어, 묶여 있어.
세컨은 참 피팅도 쉽고 좋아.
맞아.
무거운 게 단점이지.
맞아. 근데 내가 최근에 어썸 댕- 들고 다녔는데 실내가 좁다고 느껴서 이제 요번에는 겸사겸사 이거 했는데 넓으니까 좋긴 좋더라.
응. 맞아.
음.
그냥 무거울 뿐이지.
나도 나도 몽벨만 쓰다가 이거랑 그거 비가 쓰면 와 쾌적해.
어, 어, 응.
음.
어, 맞아.
아, 그때도 계속 얘기했잖아.
공간감이, 어, 틀려.
어, 아, 너무 쾌적해. 막 이랬어.
응.
음.
가자. 두 시 사십 분인데.
갈까? 오케이.
응.
두 시 사십 분이야?
응.
벌써?
시간 되게 빨리 가네? 벌써 두 시간 정도 갔네?
네 시, 다섯 시. 딱 좋다. 갔다가 딱 오면은,
피칭하니까 한 시간 딱
음, 딱이다, 그럼.
응.
응, 생일이랑 물티슈 먹고.
저녁 먹으면 딱.
조심조심. 스봉도 하나 사올까?
어, 그럽시다.
아,
<laughs> 아저, 아저씨세요?
아, 예. 저희 위에서부터 내려와가지고 지금 슈퍼, 슈퍼 갔다가 개도 막걸리 사러 다시 나가고 있어요. 아까 아저씨가 태워주셨는데 막걸리를 못 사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막걸리 한번 사가지고 다시 들어가려고. 그리고 저희 일찍 들어갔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남고 운동도 해야 되고. 그렇죠.
집 갔다 올게.
아, 내일 드려도 될까요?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봉다리 있다는 게 이런 시스템인가 봐.
셀프 서비스. 막걸리 사서 우리는 복귀 중이야.
오, 아까 물고기 뛰었어.
좋다.
서울에 가고 서울에 있고 이러면은 호텔 같은 데
막걸리 어제 안 해놓고 잤더니 흘러가지고 반이 비었네. 다들 나를 구경하겠지? 쟤 뭐하나. 어제 우리 집 거의 내 일 박에 함께한 전우들.
어제 자는데 비 와가지고, 아니 원래 개도가 바람이 유명하긴 한데 어제는 또 잔잔했어요. 그래서 아, 바람이 안 불려나 싶었는데 열두 시 되니까 막 미친 듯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획도 못 박아서 이제 돌로만 이제 고정을 해놓은 상태여서 혹시 또 풀렸나 싶어서 나가봤더니 다행히 풀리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날아갈 것들을 좀 안에 넣고 잤는데 막걸리가 샜을 줄이야. 막걸리가 새가지고 모자랑 하이백이랑 다 젖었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모자에서 지금 약간 막걸리 냄새 나요. 배낭에서도 나고. 뒤에 어때요? 저희 집 돌박지. 돌박지로 유명한 곳이어서 다들 아시겠지만 좋. 색깔이 어떻게 저렇지? 옥색이야, 옥색. 옥색. 그렇지. 신기한 곳이야. 너무 신기해. 백패킹하기 여기 너무 신기한 곳이에요. 안 오신 분들 한번 와보셔라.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런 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겼다라는 게. 와, 미치네. 물 색깔. 야. 여기.
우리 첫 번째 언제 할까? 공부해 보실까?
아, 진짜 날씨 너무 맑고 좋다.
이야! 저기 윤슬이 또 너무 예뻐가지고 찍으러 가볼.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아, 저 계단 올라가야 되나?
절로 가도 돼.
쩔러 갈까?
어.
저기도 언덕이긴 한데.
여기 김가루에다가 밥을 넣으시고 꽃게 뚜껑을 똑똑 넣으시고 게살도 꾹 짜갖고 비비시면.